바이블 루트 역대하 6장 30절 말씀. 자, 같이 한번 읽습니다. 30절 말씀. 시작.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며 사유하시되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의 모든 행위대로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아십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포인트는 주만 사람의 마음을 아십니다. 주만 사람의 마음을 아십니다. 라고 하는 말씀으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들의 생각 가운데는 하나님이 어디 계신가에 대한 이 고민이 사실 아주 오래전부터 큰 고민으로 있었습니다. 하나님 어디 계실까? 하나님이 어디 계실까? 하나님이 창조해 두신 지구와 지구 밖 우주 어디 특정한 한 공간에 거주하시는 걸까? 이런 고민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계신 곳을 가리켜서 어떤 사람들은 하늘 천자에 나라 국자를 써가지고 천국이라고 이렇게 쓰기도 하고, 구약 전체적인 맥락으로 본다면 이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이해되어지고 있냐면 The Kingdom of God이라고 하는, 하나님 나라는 어떤 장소 그런 어떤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는 곳, The Kingdom of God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다스림과 하나님의 주권이 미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다. 근데 이게 이제 헬라어로 이렇게 오게 되면 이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바뀌어지냐면 바실레이아로 이렇게 바뀌어져요. 아예 이 하나님 나라 자체의 의미가. 여러분 쉽게 생각하면 아유, 주일 아침부터인데 목사님 너무 어려운 표현들을 많이 쓰신다 이렇게 하는데, 이게 아이들에게 굉장히 중요하게 정리되어야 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오늘 한번 물어보세요. 하나님이 계신 곳이 어딜까? 그 아이들이 하나님이 어디 계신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하나님 하늘에 계신다고 그랬는데, 또 어떤 친구들이 이제 조금 더 신앙의 성숙을 맛본 연령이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죠. 하나님 우리 마음에도 계시고요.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이 없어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진짜 하나님은 안 계신 곳이 없이 다 계셔요. 근데 하나님을 고백하는 곳에 하나님이 계신다라는 거예요. 제가 전하고 싶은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디든 다 계세요, 진짜. 하나님 북한에도 계시고 저 아주 북극이나 남극이나 추운 어떤 특정 지역의 툰드라고 하는 지역도 계시고, 아직까지 이 지구상에 사람의 손길이 미치지 않는 진짜 미지의 영역에도 하나님은 계세요. 그리고 우리가 보는 곳에도 계시지만 우리가 보지 못하는 곳도 계세요. 근데 중요한 건 우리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속성 가운데 전지, 전능, 무소, 부재하신 이 하나님께서 안 계신 곳이 없는데, 문제는 하나님이 인정되고 고백되어지는 곳에 하나님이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 얘기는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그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고백하는 순간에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하는 그 공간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진짜 계신 거예요. 그러니 제가 말하는 포인트는 하나님만 계신 곳을 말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제가 진짜 말하고 싶은 포인트는 하나님만 계신 곳을 말하고 싶은 게 아니라 어디를 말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와 함께 있는 곳을 제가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에게도 이해가 돼야 될 것이 있어요. 주일학교 아이들 가운데 하나님은 어디나 다 계신 분이시지만 진짜 중요한 건 하나님과 내가 함께 있는 그곳이 되어질 때 진짜 하나님이 머무시는 곳이 되길 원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머무는 그곳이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공간이 되어져야 되죠. 또 하나 우리가 마지막 간 그곳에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셔야 되는 거잖아요. 천국도요. 그 하나님 나라도요. 아무리 좋은데 그곳에 갔더니 하나님이 없다라면, 너무 좋은 곳인데 거기에 하나님이 없다라면, 내가 너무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하나님이 없다라면, 그래서 하나님은 계시기도 하시지만 하나님은 안 계시기도 하다라는 이 표현이 어떤 뜻이냐면 내 안에 고백되지 않으면, 그렇게 대표적으로 살았던 사람이 누구예요? 야곱이잖아요. 야곱이요. 그래서 야곱이 브엘세바로 가는 길 돌 베개 펴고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정녕 여기 계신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신앙이 건강해지려면, 신앙이 어떻게 해지려면? 건강해지려면 하나님의 실존을 떠나서는 건강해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나에게 자주 살아 계시느냐가 결국 내 신앙의 건강함과 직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띄엄띄엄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보면 아예 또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는 공간이 내 삶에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나는 하나님 두려워하지도 않을 겁니다. 내가 어떤 죄를 지고도 떳떳할 거예요.
내가 어떤 환경 가운데 있더라도 전혀 개의치 않을 거예요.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 두려워할 수 있는 삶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 경외하는 삶이 돼야 되고 진짜 우리가 하나님 두려워할 수 있어야 돼요. 겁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많아요. 겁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요. 하나님 실존을 경험하게 되면 그 하나님 나라가 정리되어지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 아이들이 이 땅 살면서도 하나님 나라를 맛보고 천국 갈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은혜를 오늘도 교회 가운데 누려야 되는데 역대상에 보시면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우리 죄를 사하신대요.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신대요. 그의 모든 행위대로 갚으시고 어떻게 해요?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아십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읽을 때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야, 내가 누구의 마음은 속일 수 있지만 내가 누구의 마음은 넘어갈 수 있지만 꼭 기억해야 될게요. 역대상 6장 30절 말씀, 내가 주는 못 속여 라고 하는 이 말이요. 내 마음이 주님, 이 주님 못 속여. 주님이 내 마음 아셔. 이 말씀이 오늘도 우리를 depress하거나 힘들게 하는 말씀이 되지 않고 어떻게 우리가 좀 더 healthy하게 건강해지게 되어지는 그런 한 날 또 한 주 한 예배에서 하나님 앞에서 아이들에게 가르침과 교훈이 되어질 수 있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